점화 있고 적팀 풀 없잖아. 이거 bottom에서 이득 볼게요. 이번에는 적팀 풀 없고 제가 점화 있으니까 지금 여기 와드 없거든요. 여기서 마공점으로 넘어간 다음에 자, 일단 비전 빼겠죠? 여기다가 E 넣고 점화부터 넣어둡니다. 나이스. 궁 아꼈죠? 이 궁은 로밍 가서 다른 라인에 쓸 잡아야겠다. 딜이 생각보다 안 나온다. 이런 식으로 스펠 계산해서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, 라콩입니다. 자, 오늘은 모든 챔피언이 단단해지는 대격변 패치 이후에 가장 잘 적응한 것 같은 레오나 서폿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모든 탱커 서포터들이 사실 이번 패치 때문에 좀 안 좋아졌다고 생각을 해요. 딱 물어서 끝내버려야 되는데 싸움이 길어지면은 그 역공, 역공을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. 근데 레오나는 Q쿨이 사 초대로 굉장히 짧은 편이라서 들어간 이후에도 계속, 기, 아니, 계속 기절시킬 수 있고, 유일한 단점이 처음에 좀 많이 맞아서 피가 없을 때 이니시를 못하는 거였는데 좀 단단해지면서 초반에 오히려 잘 버텨내면서 이, 삼 렙 때 강력한 공격을 낼 수도 있게 적응이 잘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적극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. 룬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빙결이었는데 이제는 싸움이 지속되는 만큼 좀 더 단단한 필요도 있고, 거기다가 빙결보다 여진이 쿨 타임이 오 초가 짧아요. 그래서 좀 길 싸, 긴 싸움에서 그 오 초가 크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진 레오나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여진을 기반으로 가장 잘 어울리는 룬을 구성을 했고요. 점멸이나 마공점이 레오나 이니시에 굉장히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렇게 부룬을 들어줬습니다. 근데 만약 레오나 하면서 마나 관리가 좀 힘들다, 또는 기동신을 안 사기 때문에 집 갔다 오는 횟수가 적다 하시는 분들은 비스킷 배달도 잘 어울려요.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기동신 필수로 올려주신 다음에 솔라리 당연히 올려주시고, 그 다음에 저는 개인적으로 가시갑옷 올려주고, 상황에 따라서 마법저항력, 뭐 대자연의 힘, 마저가 별로 안 필요하다 싶으면은 뭐 구원 등등을 올려주는 편입니다. 그래서 마지막 아이템은 취향에 맞게 올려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가시갑옷이랑 솔라리는 좀 고정으로 추천을 드려요. 근데 만약에 우리 원딜이 정말 잘 컸다 할 경우에는 기사의 맹세랑 지크를 올리셔도 괜찮습니다. 레오나로 개인적으로 어려운 챔피언은 잔나긴 한데 잔나가 좀 잘 안 나오는 추세라서 그냥 대체적으로 라인전에서 솔랭에서는 모르가나가 좀 까다로워요. 그래서 모르가나 밴 추천드리면서 인게임에서 레오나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지 확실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인게임에서 뵙겠습니다. 뿅! 오, 뭐야. 오, 말 너무 멋있는데? 어, 스킨 너무, 스킨 너무 멋있는데? 이랴, 이랴. 와, 심지어 되게 힘든 자세로 타고 있네? 왜 다 따라오는 거야? 아니, 왜 따라오는 거야?
협곡에 오신 것을.
아니, 왜 따라와? 아, 뭐야, 이 귀여운 미니언들. 바드야, 뭐야?
자, 이번 패치에서 레오나가 사귄 게 다른 그랩류 서포터 중에서 진짜 레오나는 Q쿨이 사 초대거든요. 계속 일 초씩 기절시킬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오래된 싸움에서도 진짜 안정적으로 이니시 걸고, 오히려 이니시 걸기 쉬워진 상황에서 좀 오래 싸우면은 다 잡을 수 있어요, 레오나는. 이제부터는 그냥 각 보일 때마다 물게요. 무조건 레오나는 어, 그냥 물면 무조건 이길 수 있거든요. 왜 풀까지 쓰면서. 어, 다행이다. 진짜 이겨서 다행이다. 어, 너무 자연이 너무 멀어지면서 좀 당황하긴 했는데 이 정도면 나이스네요. 라인이 좀 안 좋긴 한데. 뭐야, 이 왜 안 갔어? 그래도 이블린 잡았다. 나이스. 이러면 이득이죠? 저 죽고 정글 잡은 거면. 나이스 나이스. 어, 나쁘지 않은 딜교인데 이 정도면 잡을 수 있겠는데? 더블 하나 더 찍고 탈리안이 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하나 둘 셋 잡았다. 나이스. 이렇게 정글러분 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이니시 걸어주시면 돼요. 이제 기동신 바로 올려주고, 저렇게 유틸 서포터일 경우에 당연히 로밍을 섞어주는 게 좋겠죠? 다른 라인도 풀 준비해야겠다. 나 여기 있는 거 모르나봐. 문제는 이블린이 궁이 있다는 건데. 나이스. 까비. 딱 Q 걸면 바로 잡을 줄 알았는데 너무 아쉽다. 근데 뭐 이 정도도 나쁘지 않다. 이블린이 궁 뺐으니까 다시 bottom 가지고 미드 한번 찔러볼까? 궁 있는 김에. 나이스. 이렇게 풀만 빼줘도 크죠, 미드는. 근접 챔피언 상대로 풀 없다는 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런 로밍 진짜 타격이 커요. 와드도 다 지워주고 겸사겸사. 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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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이게 뭐야? 깜짝. 어우, 털리아님, 너 털리아님 되게 독특하게 이니시한다. 점화 있고 적팀 풀 없잖아. 이거 bottom에서 이득 볼게요. 이번에는 적팀 풀 없고 제가 점화 있으니까 지금 여기 와드 없거든요. 여기서 마공점으로 넘어간 다음에 자, 일단 비전 빼겠죠? 여기다가 E 넣고 점화부터 넣어둡니다. 나이스. 궁 아꼈죠? 이 궁은 로밍 가서 다른 라인에 쓸 잡아야겠다. 딜이 생각보다 안 나온다. 이런 식으로 스펠 계산해서 이젠 제가 점화도 빠졌죠? 이러면 mana도 없으니까 상체 갈 건데 시야가 없어서 여기 있는 핑와 위치 바꿔줄게요. 내가 집을 가는데 우리 자야님이 시야가 없으면 자야님이 죽기 때문에 어?
Nope.
이런 식으로 확실히 잡을 수 있다 할 때 풀 쓸게요. 확실히 잡을 수 있, 잡아야 돼. 내 말이 사실이 되려면 잡아야 돼. 안 돼! 나 당연히 잡을 줄 알았는데? 저는 플래시를 씀으로써 플래시 E를 통해서 킬각을 봤지만 자야님이 아쉽게 돌풍을 아껴서 까비 까비. 아, 까비 까비. 아쉽다 아쉽다. 예, 나쁘지 않다 그래도. 음, 못 잡았네요. 아쉽게도. 나이스. 어, 이거 이블린이 또 들어오셨다. 궁 없잖아. 우리 팀 다 어딨어? 나이스. 아, 왜 이렇게 뒤로 빼지 우리 팀 다? 마음이 아프네. 아, 용 챙기겠지 이거는? 아, 와, 큰일 날 뻔했다. 진짜 무서운데 이블린님? 이걸 노리네. 과연? 욕먹자 욕먹자 욕먹자. 빅토르님 잡았다. 아, 근데 빅토르님 피 진짜 안 단다.
와! 리얼 천공의 검이었다. 천공의 검. 어, 세 분 다 저기 있네. 우리 바론 빠른데. 공짜 바론이다. 공짜 바론. 뭐지? 이 엄청난 빅토르님 용기 있는데? 어, 뭐야? 어, 이거 이블린님 어디 올지 모르니까 일단 핑와 깔아두고. 됐다. 이겼다. 계속 기절. 뒤에 안 봐도 되지? 일단은 조금만 기다리면. 어! 어, 나이스. 와, 너무 잘했다 이거. 이거지. 결국에 레오나가 문다고 마음먹었으면 끝냈지. 레오나 이플이 진짜 중후반에 반응하기 힘들어서 되게 좋거든요. 여러분들도 이플 연습하시면 되게 한타 때 도움됩니다. 레오나가 지속된 싸움에서 Q cool 짧아서 되게 탱 서포 중에 지속 싸움 되게 좋은 편이거든요. 이거 야스오님 일 대일 할 것 같은데? 난 일로 가야겠다. 큰일 났다. 와! 솔라리. 와, 야, 야스오님 미쳤다. 와, 야스오는 진짜 잘하면 이렇게 멋있구나. 유미님 나올 준비하세요. 바로 씨씨 걸어야겠다. 어, 별로 안 가네? 뭐야. 나이스. 마무리 깔끔한데? 자, 이렇게 레오나 강의 마치는데, 레오나가 이번 패치로 오래된 싸, 아니, 싸움이 좀 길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길어진 싸움에 가장 적응을 잘하는 탱커 서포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 일 티어 레오나 꼭 한번 연습해보시고 진짜 레오나가 티어 올리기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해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뿅!